여기서 많이 걸려요. 여기서.
네.
여기도 보니까 딱딱하긴 하네요. 거기에다 대고 있는 거예요. 야, 아까 아팠잖아요.
예, 아팠어요.
근데 왜 안 아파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앞에만 있으면 내가.
<laughs> 안강 문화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윤문식 문안 인사드립니다. 미자씨, 오랫동안 미자씨만을 사랑했고만요. 이거 제 사랑을 좀 받아주세요. 예? <laughs> 예? 아, 내가 떠나 꽃이 떨지. 아이고, 내가 왜 이러지. 선생님, 손저림은 왜 나타나는 거예요?
네.
손저리는 거.
어디가 저리세요?
아니, 가끔 가도 여기도 저리고 여기도 저리고.
그건 저린 게 아니죠. 아픈 거죠. 쥐나는 것도 있어요?
예, 지도 나고.
네, 저린다는 게 뭐냐면 손이 얼얼하고 묵직해지면서 감각이 떨어지거나 이제 떨리는 거는 이제 형님 술을 많이 드셔가지고.
아, 그런 건 없는데 이렇게 손이 떨리고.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어쨌든 손 저린다고 할 때는 우리가 크게는 두 개예요. 하나는 목에서 신경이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가 손으로 가잖아요.
네.
얘가 시원치 않으면 여기가 다 문제가 되겠죠. 목 말고 얘가 목에서 내려와서 신경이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도 한번 걸리고 여기서도 한번 걸리거든요.
네.
여기서 많이 걸려요. 여기서. 여기 아프시네요.
아, 가끔 이렇게 네.
예, 가끔. 이거 저릴만 하네요. 근데 이렇게 여기도 보니까 딱딱하긴 하네요. 지금 손목이 안 좋고 신경이 시원치 않지만 안 쓰니까 안 오잖아요.
네. 게을러서.
설거지도 안 하지, 망치질도 안 하지, 드라이버로 뭐 그런 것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안 오죠. 근데 만약에 하는 사람은 오겠죠.
그런 거 안 하네. 안 해.
네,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몸이 잘 붙는 사람, 밀가루 음식, 유제품 이런 거 가서 몸이 잘 붙잖아요. 그럼 그때 더 심하게 오래요.
또 손목 터널 증후군 뭐 이런 건 무슨 얘기예요?
네, 그게 이제 예,
왜냐면 제 처가 이게 뜨개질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할 때 있죠.
근데 그런 거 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똑같은 얘기예요.
예.
안 쓰잖아요, 형님.
쓸 때 있죠, 가끔. 술잔 들고 그럴 때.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는 안 오고 뜨개질을 한다거나 뭘 많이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
예. 예, 예. 아.
손목을 계속 쓰는 사람들에게 오는 거지, 손목을 거의 안 쓰는 술잔만 할 때만 쓰는데 <laughs> 오겠어요, 이게? 많이 쓰면 와요.
긴지 아닌지 알아보는 자가진단 방법은 없어요?
보통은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하고 1분 정도 있으라 라고 하면은 손이 저려와요. 1분 있다가. 근데 꼭 이렇게 진단하는 게 맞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쉽게 진단하려면 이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꺾잖아요.
예.
꺾으면 손목이 아파요.
예.
그럼 손목의 연골이나 움직임 사이에 혹은 힘줄이나 어디가 문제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렇게 계속 있어요. 그럼 손가락이 이렇게 저려요. 여기가. 그러면 아, 손목 여기에 있는 신경이 요 주위가 눌리고 피도 잘 안 가고 그러면서 여기가 저리게 되는구나.
터널 증후군.
이런 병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 터널 증후군이 있는데 그냥 놔둘 경우 어떻게 되는
보통의 경우에는 일을 좀 적게 하면 좋아지는 경우도 있고요.
거예요? 예.
뭐 심하게 되면 손가락 같은 데가 근육이 마르거나 아주 드물겠지만 장애가 올 수도 있어요.
손.
뭘 집으면 그냥 툭 떨어뜨리고 그러는 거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이걸 갖고 왔어요. <laughs> 칫솔, 전동 칫솔.
그게 뭐예요?
그냥 집에 있는 전동 칫솔 쓰시면 돼요. 전동 칫솔 쓰면 요게 좀 뭐가 좀 지저분해지잖아요.
예.
이걸 잘라버려요.
아, 털을.
예, 잘라버리면 이렇게 된다고 쳐봐요.
아파요.
여기 아프죠?
예.
아픈 데가 나오죠?
예.
거기다 대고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면 뼈에 진동이 오죠.
네.
요걸 한 5분 정도 하세요. 근데 아프게 하면 안 돼요. 아프다는 센서가 먼저 올라가 버리면 자기 일을 안 해요.
네.
안 아픈 상태에서 계속 얘가 잘못했다는 센서가 올라가면 돼요. 그러니까 근육이 움직이면 움직임 센서가 있다고 그랬죠. 그 움직임 센서를 자극하면 치료가 되는데 아픈 센서가 먼저 자극이 돼버리면 이 치료를 안 하고 그냥 긴장만 해버려요. 아프지 않게 이렇게 계속 해주는 거예요. 이게 한참 동안 하면 손 저린 거나 손목 아픈 것조차도 좀 편해져요. 이거 아까 아팠잖아요.
예, 아팠어요.
근데 왜 안 아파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 앞에만 있으면 내가 <laughs> 그런데 중요한 건 손목 터널 증후군을 그냥 방치했을 땐 손에 진짜 망가진다는 얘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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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치료를 빨리 받아야 되겠네.
안정을 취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는데 손목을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손목의 문제다. 그럼 손목을 움직이는 운동이 아니라 팔을 움직이는 운동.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적절한 자극을 가하고, 무리한 작업할 때 안 하거나 안 할 수는 없으면 작업 환경을 바꿔야죠. 드라이버를 막 돌리지 말고 전동 드라이버를 한다. 그 다음에 남편을 시킨다.
그 남편이 말 안 들을 땐 딴 남편을 또 데려다 쓴다. 이런 거.
아, 남편이 망가지면. <laughs> 네.
제가 지금까지 손목 터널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주도 건강하게 사세요.
건강하게 삽시다. 예.